신영대의 복을 부르는 힐링 풍수. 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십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에 가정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리라 생각되는 건강과 행운을 유도하는 정원의 풍수와 관련하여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정서적인 분위기를 안겨주는 정원의 외부 환경을 풍수적으로 잘 꾸미고 이 배치해서 생활의 활력을 더욱 높이고 가족의 건강을 지키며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요즘 전원주택을 선호하거나 자연과 더불어 생활하고자 하는 분들이 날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데, 물론 일반 개인 주택도 예, 마찬가지입니다만 많은 분들이 집안의 정원 풍수에 관해서 많은 관심들을 갖고 계시리라 봅니다. 자, 그러면 풍수적으로 말하는 정원 풍수란 어떤 개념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에 있어서 정서적인 분위기를 안겨주는 집의 정원은 한 집안의 분위기를 좌우할 수 있는 만큼 매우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예, 집안에서의 정원 풍수는 그 집안의 품격과 위상은 물론 이 풍수적인 기운을 담아내는 대표적인 얼굴과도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 집안의 정원이나 마당에는 그 집에서 깃들어 살아가고 있는 주인이나 가족의 어떤 정신세계가 담겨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 있습니다. 그 집안의 정원을 보면 그 집안에 유동하는 에너지, 다시 말씀드려서 기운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만큼 이 정원의 구조와 형태 또는 이 배치에 따라서 이 풍수적인 좋고 나쁨, 이 기륭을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이 정원의 모양이나 자연적인 분위기는 전적으로 이 집주인의 마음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아무리 명당의 조건과 밝고 양명한 기운을 갖춘 땅이라 할지라도 예, 그것을 조화롭게 사용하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동시에 풍수적인 혜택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는 반대로 비록 이 풍수적으로 좋지 못한 지세나 또는 좋지 못한 형상적인 조건을 갖고 있는 땅이라 할지라도 이 마음으로 정성을 들여서 가꾸고 노력한다면 좋은 명당으로 얼마든지 탈바꿈할 수 있는 사례도 많은 그 사례에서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명당의 집터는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어간다고 봅니다. 영원한 명당도 영원한 흉당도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족한 부분을 어, 우리 사람의 어떤 지혜로서 보완하고 보완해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면 그것이 바로 명당이 되어진다고 저는 봅니다. 집을 가꾸고자 하는 어떤 정성스러운 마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이 행운과 복력이 넘치는 명당의 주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전통적으로 이 풍수적으로 좋지 못한 땅이라 할지라도 정성 들여 어떤 가꾸고 보완해서 좋은 땅, 좋은 환경으로 고쳐서 예, 살아왔다고 봅니다. 자, 집안의 인공담장과 자연 울타리의 어떤 차이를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수지리는 자연적인 조건과 에너지의 순환에 따른 흐름에 따라서 그 좋고 나쁨이 갈리게 되는 것이죠. 주택에 있어서 정원이나 울타리는 이 땅의 기운이 이어지는 길목에 속하므로 풍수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입니다. 자연적으로 둘러친 울타리나 자연석을 이용한 담장 등은 말 그대로 자연 친화적으로 이루어진 풍수의 어떤 상징적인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자연석을 이용한 돌담이라든가 이 가지런한 나무로 이 둘러쳐진 자연 그대로의 정원은 어, 싱그럽게 살아가는 어떤 생명의 존재로서 풍수적으로 매우 어, 이롭다고 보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 자연적인 소재들은 땅의 기운을 원활하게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인공적인 어떤 시멘트 등으로 만든 인공 담장 등은 이 땅의 기운이 순환하는데 어느 정도 장애를 줄 수 있다고 봅니다만, 사실 이 도시 공간 등에서 개인주택이라든가 개인 건물인 경우 어쩔 수 없이 거의 시멘트 담장으로 이루어진 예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조건 시멘트 담장이 불리하다는 것은 아닐 겁니다. 시멘트 담장이라 하더라도 이 시멘트 담장 안쪽에 이 자연의 어떤 정원수를 가지런하게 이렇게 심어 놓으면 자연 울타리와 같은 역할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보고, 또 이 자연 울타리처럼 자연의 호흡을 얼마든지 원활하게 해줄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한국의 민간신앙에서는 주택의 담장에 나 있는 구멍을 신의 몸처럼 섬겨왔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신들이 스며들어 산다고 믿어왔기 때문이죠. 사실 실제로 흙으로 이루어진 어떤 토담이라든가 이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집의 구멍에는 수많은 생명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우리나라 민간 신앙에서는 업장군 모시기를 하였다고 이 전해오는데요. 사실 그 대상은 담 밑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벌레라든가 이 곤충들을 의미합니다. 이 집안의 담 밑, 담 밑에 이 사소한 구멍이라든가 틈마저도 옛날에는 매우 신성시 여겼기 때문에 다른 말로 민간 신앙의 어떤 섬김이 되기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정원의, 정원이나 집의 담장과 관련해서 이 전통적으로 믿어왔던 섬김의 내용들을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담장에 쌓아둔 볏짚 밑이나 담장의 구멍에는 여러 가지 유익한 곤충들이나 지네가 살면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어떤 나쁜 해충들을 잡아먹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의 처마 밑에는 제비가 나무와 흙 등으로 집을 짓고, 예, 집 안으로 날아드는 갖가지 해충을 이 잡아먹는다고 보았, 보았습니다. 또 이 주춧돌 밑에는 예, 집을 수호하는 어떤 큰 구렁이라든가 두꺼비가 살면서 집을 보호한다고 예, 믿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한국의 민간 신앙에서는 집안, 집안의 어떤 담장에서 살아가는 곤충들을 함부로 죽이거나 다루지 않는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을 모두 집을 지키는 어떤 신성한 존재들로 생각했기 때문에 어떤 섬김의 대상으로 또 삼았다는 것이죠. 예, 다른 뜻으로 말씀드리면 작은 벌레나 여러 가지 유익한 곤충들이 집안의 울타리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통풍이 잘 이루어지고 자연적인 조건이나 습도가 적당하기 때문에 기운의 흐름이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사람이 살기에 좋은 환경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반대로 이 죽은 땅이라든가 기가 흐르지 않는 땅이라든가 환경이 좋지 않은 곳에서는 이 다른 생물체들도 좀처럼 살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이 풍수지리에서는 기본 원리가 물과 바람의 순환을 매우 중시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시멘트 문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호흡기 질환이라든가 건강상에 해로운 영향을 많이 준다고 봅니다. 흙은 호흡을 해도 시멘트 같은 인공담장은 예, 숨을 흙만큼 쉬지 못하는 이치와 같은 것이죠. 예, 인공담장은 보기만 해도 어떤 삭막한 느낌을 주거나 고립을 의미하는 어떤 그런 어, 느낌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기운이 모이는 좋은 정원이란 어떤 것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택풍수에서 정원 또는 마당은 집의 본체와 대비해서 이 음양으로 나눈다면 정원은 음에 해당됩니다. 또 여성에 해당하고 기운과 재물을 관장한다고 보는 것이죠. 만약 정원이 잘 꾸며진 좋은 정원은 대체로 안주인의 건강과 관련이 있다고 보는데요. 이 내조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된다는 이치입니다. 그래서 돈이 모이고 재물의 손실을 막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정원의 모양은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네 귀퉁이 코너에는 어떤 조형물이라든가 수목 등으로 연출해서, 연출하여 정원의 내부가 마치 둥근 원형으로 보이는 구조가 될 수 있도록 이상적, 이것이 바로 이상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뭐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이라 하더라도 코너에 어떤 조형물이라든가 수목 등을 연출해서 어, 현관에서 보면 이렇게 둥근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정원의 모양이 너무 길거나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너무 각이 크게 지거나 에, 균일하지 못하고 어떤 삼각형 등 방정하지 못하면 조화롭지 못한 어떤 정원의 모양으로 판단이 되는 겁니다. 특히 정원의 나무는 집의 처마보다 높거나 너무 잘 자라는 나무는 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것은 나무는 될 수 있으면 정원의 중심이 아닌 마당의 네 귀퉁이라든가 옆면에 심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집 본체에서 너무 가까이 붙여서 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집 전체를 누르거나 덮는 큰 나무는 이 집안의 가운, 예, 집안의 운을 떨어뜨리는 어떤 요인이 될 수 있으므로 좋지 않다고 보는 것입니다. 조경을 위해 정원의 돌 또는 이 석물 또는 이 등을 배치할 때도 가급적이면 너무 크지 않게 작고 둥근 것이 좋고 작고 이렇게 둥그스런 것이 좋죠. 둥근 것. 그리고 색깔도 밝고 윤택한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너무 각지거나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돌은 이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 큰 바위라든가 돌은 정원에 들이지 않는 것이 가급적 좋다고 보는데요. 이런 것들은 냉하고 차고 습한 음의 기운을 조장하고 집안에 좋지 않은 기운을 발생시켜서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 주의할 것은 정원에 큰 석등, 이 석등이나 인물 석상이 있으면 사람이 사는 주택에서는 그다지 좋지 않게 봅니다.
자, 이번에는 정원의 연못과 크기에 대해서 예, 알아보겠습니다. 정원에 보통 연못이 있을 수 있는데 흐르지 않는 연못, 예, 흐르지 않는 연못은 물이 고여서 이 탁한 기운을 조장하게 하여 집주인에게 건강상 질환이 생기거나 탁하고 음란한 기운이 들어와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재화가 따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정원이나 마당에 연못 같은 것이 가급적 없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예, 취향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굳이 연못이 필요하다면 가급적이면 너무 크지 않게 작게, 좀 작게 만들어서 물이 고이지 않게 하고 흐르게 만들어야 좋다는 것입니다. 흐르지 않는 정원은 물이 썩어서 이 탁한 기운이 집안에 쌓일 수 있고 모기 등 여러 해충이 많이 생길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 정원의 면적은 집의 크기에 맞추어서 적당하게 비례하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이 대체로 일 점 오 배에서 이 점 오 배 정도가 적당한 크기의 좋은 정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집에 비해 지나치게 큰 정원이라든가 반대로 집의 반도 안 되는 아주 작은 정원은 오히려 이 부조화 현상이죠. 정원이 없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의 높이는 집보다 조금이라도 낮아야 좋고, 예, 가급적이면 대문보다 조금이라도 높게 수평을 이루게 해주면 이것이야말로 이상적인 정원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것은 정원의 한쪽에 어떤 잡다한 폐기물이라든가 이 쓰레기를 이 쌓아놓으면, 이 불필요한 물건들을 또 이 쌓아놓으면 좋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정원이나 연못은 늘 이 거듭 말씀드려도 청결이 우선이고 이 탁한 기운이 모이는 요소를 빨리 제거해 주는 것이 풍수적으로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이 물을 이 재물이나 돈을 상징합니다. 물이 잘 돌고 물이 좋고 잘 흐르면 이 재운도 따라서 상승한다고 보고 기운이 또 좋은 에너지가 모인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의 쓰임새에 따라 그 작용은 매우 다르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주택의 경우 정원의 연못이나 수영장을 조성하려면 매우 신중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물을 잘 사용하면 아주 유익하지만 잘못 사용하게 되면 그것이 오히려 재앙의 근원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정원의 연못이라든가 이 가족용 수영장은 가급적이면 사각형의 모양을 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둥근 형태가 될 수 있도록 이 둥근 형태가 비교적 좋다고 보는데요. 예, 반대로 날카로운 형태가 되면 이 살고 있는 주택에 좋지 않은 기운을 안겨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특히 정원의 연못에는 비단잉어나 붉은색의 비단잉어류가 좋다고 보고요. 이 황색의 어떤 비단잉어도 부귀를 상징하기 때문에 좋다고 봅니다. 건물의 현관 밖에 분수대를 설치하면 되게 길하다고 보는데요. 반대로 건물 안쪽에 분수대를 설치하면 좀 불리하다고 봅니다. 폭포수의 형태가 분수대의 형태보다 좋다고 보는데요. 이 최근에는 이 건물 앞에 설치한 인공 폭포라든가 워터 스크린 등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 어쨌든 좋은 배치는 현관에서 마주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그러나 이 현관과 너무 가까이 해서는 곤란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계단식으로 물이 고였다가 흘러넘치는 식도 좋다고 보는데, 이 계단식 인공 어떤 폭포는, 계단식 인공 폭포는 위에서 아래로 물이 흘러 다시 아래의 어떤 연못으로 들어가는데, 연못이 가득 차면은 이 물이 다시 높은 곳으로 흘러가 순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위에서 아래로 끊임없이 순환하는 형태는 마치 재물의 원천, 돈의 원천이 끊이지 않는 이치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 정원에 있는 연못의 물은 반드시 어떤 적당히 차서 넘치는 일출 형태, 즉 말해서 어, 너무 갸웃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넘치는 형태 또는 용출하는 어떤 모양새로 설계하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이것은 마치 재물과 어떤 재원이, 돈이 끊임없이 이게 샘솟거나 가득 차서 넘치는 모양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물소리는 맑고 청아해서 또 조용해야 좋고, 물이 너무 급하거나 너무 세차거나 치솟거나 어떤 소리가 요란하게 되면 오히려 이 좋지 않은 사나운 기운을 안겨주기 때문에 재물이 급격하게 줄어들 수 있다고도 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자연의 이치, 자연의 어느 순환의 이치를 본받는 것이 바로 이 풍수의 이치와 상통합니다. 무리한 것, 너무 각지고 너무 날카로운 것, 우리가 느낌으로 심리적으로 거북하게 생각되는 것은 육감적으로도 좋지 않은 것입니다. 늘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요소가 가장 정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십사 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십오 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